안녕하세요. 자동 차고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꿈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꿈은 바로 미래의 한국 해군 항공모함 ROKS Daehan 2026입니다. 3. 이 영상에서는 이 함선의 설계, 전력, 전략적 의미, 현실적 과제까지 모두 다뤄볼 거예요. 4. 먼저 왜 한국이 항공모함을 구상하게 되었는가부터 살펴봅시다. 5. 한국은 반도 국가로서 해양 환경이 복잡하고 주변 강국들의 해상 세력이 크죠. 6. 북한의 해상 위협, 중국의 해양 영향력 확대, 그리고 해상 수송로 보호가 중요해졌어요. 7. 현재 한국 해군은 구축함, 잠수함, 호위함 등 강한 전력을 갖고 있지만 8. 항공모함처럼 전투기 기반 전력을 멀리 투사하는 능력은 아직 부족해요. 9. 그러면서 한국 내부에서 경항모 또는 중형 항공모함 설계 구상이 논의돼 왔죠. 10. 과거 10X 계획이 있었고 그 구상은 고정익 항공기 운용이 가능한 flat top 구조였어요. 11. 10X 계획은 LPX2 구상과 연결되어 있었고 첨단 해군 역량 강화를 목표로 했죠. 12. 하지만 정치 변화, 예산 부족, 기술 난제 등이 이 계획을 흔들리게 했어요. 13. 최근엔 F-35B 운용보다는 무인기 중심 함선 개념을 제안하는 움직임도 있어요. 14. 그렇게 해서 나는 이 설정을 바탕으로 ROKS Daehan 2026이란 가상 함선을 구상해봤습니다. 15. 이제 이 함선의 사양부터 하나씩 설정해 볼게요. 16. 먼저 배수량은 약 4만 톤급으로 설정하겠습니다. 17. 길이는 약 260m, 폭은 약 40m 정도로 상상해봐요. 18. 이 수치는 10X 구상과 어느 정도 비슷한 스케일이에요. 19. 선체 구조는 스텔스 디자인이 가미된 첨단 설계로 구성됩니다. 20. 회장 색상은 붉은색과 파란색 강조가 들어간 대한민국 국기 모티프 스타일이에요. 21. 전면 선수, 활 모양 부분, 는 조류를 가르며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22. 비행 갑판은 평면 구조로 효율적인 항공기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23. 섬 구조는 중앙 쪽에 위치하며 통제탑, 레이더 돔, 안테나가 배치됩니다. 24. 여러 안테나와 통신 장비들이 섬 주변에 배열될 거예요.
25. 갑판 위에는 전투기, 헬리콥터, 무인기 등이 정렬되고 이동 가능한 공간이 확보됩니다. 26. 수직 구조 요소에는 붉은색, 파란색 스트라이프나 엠블럼 장식도 넣어 강조해요. 27. 후미 쪽 추진 시스템, 엔진 배출구 등이 배치되어 역동감 있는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28. 선체 하부에는 소음 저감 장치나 표적 회피 장치도 포함될 거예요. 29. 다음은 항공 전력과 무장 구성입니다. 32. 함선에는 스텔스 전투기 약 20대가 탑재된다고 상상해요. 31. 헬리콥터, 대잠 헬리콥터, 수색구조 헬리콥터도 포함됩니다. 32. 더불어 무인 정찰기, 무인 공격기도 일부 탑재해요. 33. 방공 시스템은 장거리 요격 미사일, 근접 방어 포대, CIWS, 대함 미사일이 포함됩니다. 34. 센서 및 레이더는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전자전 장비 통합 형태입니다. 35. 통신 시스템은 위성통신, 암호통신, 보안통신이 겹겹이 구성되죠. 36. 자기방호, 방탄구조, 손상 통제 능력도 중요한 요소예요. 37. 운영 전략 측면에서는 해양 전력 투사, 항공 전력 지원 등 다기능 역할이 가능해야 합니다. 38. 연합 해군 작전에서 중심 역할도 수행할 수 있을 거예요. 39. 하지만 현실적 과제도 많습니다. 비용, 기술, 전술 타당성 등이 걸림돌이죠. 40. 비용 문제는 건조비, 유지비, 인력 비용이 모두 막대해요. 41. 기술적으로는 함재기 운용, 추진 시스템, 스텔스 기술이 복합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42. 전략적으로는 항공모함이 한국반도 전략에서 얼마나 효과적일지 논란이 많아요. 43. 실제로 한국은 최근 무인기, 미사일 방어 시스템 등에 집중하며 항공모함 계획을 수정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44. 예컨대 한국은 무인 중심 사령선 개념을 대안으로 고려하고 있어요. 45. 하지만 ROKS Daehan 2026은 여전히 멋진 컨셉이자 시야를 확장해주는 아이디어예요. 46. 영상에서는 3D 모형, 내부 구조도, 함재기 이착륙 시뮬레이션 등을 보여주면 좋아요. 47. 시청자에게 이 설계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같은 질문을 던지면 참여를 유도할 수 있고요.
48기 스크립트를 바탕으로 녹음 편집하면서 장면 전환, 배경음악, 효과음을 잘 배치하면 완성도 높은 영상이 될 겁니다. 49. 마지막으로 이 컨셉이 현실이 되려면 많은 세월과 기술 진보, 정책 결단이 필요하겠지만 50. 우리는 이렇게 상상하고 논의하는 것만으로도 미래 한국 해군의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요.